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기-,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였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였으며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그의 뜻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로 예비하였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하나님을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보내시며 하늘의 양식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해 하늘에서 임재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치게 주었으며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에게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자기 입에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뜨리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법정에서 가장 많이 쓰는 변명이 뭐냐면 기억나지 않습니다. 뭘 물어보면 기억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이 가장 많이 쓰이는 변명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위증하면 그에 따른 문제가 또 발생할 수 있기에 오리발을 내미는 말이 바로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짜로 잊어버렸다고 해서, 기억나지 않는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수많은 기적을 보고서도 그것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렸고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내놓으라고 불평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서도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그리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말씀을 전수하는 것이 중요함을 가르친 시인은 이어서 말씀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이 어떤 최후를 맞이했는지 밝히고 있습니다. 시인은 먼저 에브라임의 불신앙을 지적하죠. 우리 구 절 말씀 시작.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아멘. 여기서 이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에브라임은 야곱의 아들 요셉의 두 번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도저히 이스라엘의 대표가 될 수 없었어요. 뭐 야곱의 큰아들이나 또 유다 같은 이런 대표적인 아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을 대표로 여기서 불렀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들에게 복을 주셔서 가장 강성한 지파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았던 이 에브라임이 전쟁의 날에 오히려 물러서는 어이없는 모습을 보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리고 율법 준행을 또한 거절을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시작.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아멘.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약속의 땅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은혜 베푸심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 받은 자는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보이고 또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은혜 받았기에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더 많이 가지면 제가 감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저 모든 것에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내가 이걸 가지면 감사할 것 같고요. 내가 이것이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맥추감사주일이나 추수감사주일은 감사를 잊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날만이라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풍성한 은혜를 묵상하며 감사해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또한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매일 감사하며 살아갈 것을 교훈하고 있죠. 감사를 의미하는 영어의 thank, 우리가 thank you 할 때 그 thanks는 생각하다, think와 어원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사한다는 것은 뭐냐, 결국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 우리가 생각할 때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많이 가진다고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 깨닫고 많이 생각할 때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할 때 하면 뭐 어떤 거를 생각하라 그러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생각해보고 나에게 있는 작은 것, 어떤 것이 있는지를 또한 돌아보는 것, 이것이 바로 감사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 민족이 지나가게 하셨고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또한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흡족히 마시게 하셨죠. 그러나 그들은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계속 범죄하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시작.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늘 범죄하며 하나님을 배반했다라는 거죠. 선을 행해야 할 때는 하나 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하나님을 잊을 때는 모두가 하나 되는 배반하는 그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죠. 여러분, 좋은 일 하자 또 어떤 일을 하자 할 때는요, 마음이 하나 되지 않아요. 서로 막 갈라져요. 그런데 나쁜 일 할 때는 마음이 하나가 돼요. 안 좋은 일 할 때, 반역하는 일 할 때는요, 어쩜 그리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주장하는지 참 인간의 본성이 어떤 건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이런 거 해라 할 때는 마음을 하나 되게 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반역하고요, 불평하고 불만할 때는요, 와, 이 마음이요, 어쩜 그리 하나가 잘 되는지, 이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도 그러한 마음이 늘 있다라는 거죠. 더욱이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우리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시작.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아멘. 반석에서 물이 나온 기적을 보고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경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음식을 줄 수 있겠느냐고 탄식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우리에게 음식을 줄 수 있겠느냐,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어 줄 수 있겠느냐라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시험했다라는 거죠. 결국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신뢰와 경외의 대상이지 우리가 함부로 시험하거나 멸시할 수 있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늘 문을 여시고 만나를 내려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새를 내려 그들에게 고기를 또한 먹이셨다라는 거죠. 우리 이십구 절 말씀 시작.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아멘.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과 조롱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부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식탁을 차려주지 않으시면 그들이 광야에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었어요. 그 그들이 항상 반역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시고 또 자비가 있으시기에 그들이 이렇게 칭얼대고 불평하고 불만해도요, 하나님이 먹을 것 주지 않으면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이 광야 가운데서 식탁을 차려주셨다는 거죠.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통하여서 그들이 고기로 먹여주셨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자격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매일 하늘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식탁을 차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하루에 세 번 밥을 먹듯이 하루에 세 번 하나님의 말씀을 먹습니다 라고 간증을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먹고 살고 있습니까? 그저 새벽에 이 듣는 이 말씀 하나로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까? 말씀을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말씀은요, 풍성히 먹으셔야 돼요. 풍성히 먹고요, 그 말씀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요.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일에 한 번 오고 그 일주일을 그 말씀 하나 가지고 버텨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의 풍성한 양식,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부어주셔요. 그러면 우리가 밥을 세 번 먹는다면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 세 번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을 늘 우리가 사모함으로 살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을 양식은 이 땅의 양식이 아니라 하늘의 양식인 줄 믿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것을 위해서 여러분 날마다 사모하고 또 그 말씀을 먹음 통하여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우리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시작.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뜨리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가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으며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며 탐욕에 물들어 있으면 결국 그 모든 것을 손에 쥔 채 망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내가 집이 좋은 집을 살면 뭐합니까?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뭐합니까? 그것을 누리는 동안에 멸망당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곳이 있어요. 영원한 천국이 있고 또 영원한 형벌인 지옥이 있어요. 이 잠깐의 우리가 행복을 위해서, 잠깐의 만족을 위해서, 그 탐욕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요, 결국 영원한 지옥 가운데에서 우리는 후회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요, 세상의 시각으로 보면 어리석어 보입니다. 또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것이 가장 형통한 길이고 가장 평안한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길, 남들이 보기에 뭐라 한들 여러분, 내가 그것이 형통하고 그것이 평안한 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요 나를 살리는 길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지만 죄악을 언제까지나 용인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흔하게 등장하는 죄악이 바로 하나님을 잊는 것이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었습니다. 망각, 이것은 어쩌면 우리를 포함해 모든 인류가 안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우리는 늘 과거의 일들을 반추해 보아야 하고 과거로부터 교훈을 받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기 위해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것에 욕심을 내고 탐욕을 내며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비록 세상의 눈에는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받은 은혜를 잊지 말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늘의 양식을 먹기 위해 우리를 이 시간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 순종하여 나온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허락하시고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형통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이고 또 하나님 부족해 보이는 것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까지 베풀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변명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 지금까지 부어주셨던 그 은혜, 앞으로도 더 큰 은혜 하나님 부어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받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 것을 탐욕하며 또 욕심부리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하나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김을 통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